안녕하세요, 김뜨개입니다. 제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시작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laughs> 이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거를 한 일 년 지금 넘게 하고 있다 보니까 늘 비슷비슷한 느낌이 많았어요. 내가 뜨는 거 소개하고 내가 소소하게 지른 거 실이나 <laughs> 바늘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되게 재밌었는데 이제는 뭔가 계속 같은 게 반복되는 그냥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영상을 제작하면 좋을까 봄부터 계속 고민을 했었거든요. 아, 이게 새로운 프로젝트를 좀 여러 개 한번 진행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뜨개 채널에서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뜨개 채널이 너무 한정적이잖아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채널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이제 첫 번째로 도전했던 게 도전 뜨개 프로젝트였고요. <laughs> 여름을 잘 보냈죠. 그래서 <laughs> 도전 뜨개 프로젝트 잘 끝내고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또 하나 구상하고 있던 걸 시작하고 싶어서 이렇게 프롤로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꽈배기 무늬가 들어간 아란 스웨터 뜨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뜨개 옷이라고 하면 아란 스웨터 정도는 하나 떠줘야지. <laughs> 나도 보면서 엄청 뿌듯해요. 와, 저걸 내가 떴다고? 막 이러면서 <laughs> 그 약간 로망처럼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댓글로. 저는 여러분들이 댓글 이렇게 달아주시면, 어, 꽤 이제 수요도가 높은 거 또는 제 채널의 취지에 맞는 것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수용해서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란 스웨터를 한번 작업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냥 제가 바로 제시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는 프로젝트를 만들고 싶어요. 이번 프로젝트는, 어, 함께 만드는 뜨개 레시피. 함, 함만뜨래 어때요? 함만뜨래. <laughs> 함께 만드는 뜨개 레시피입니다. 근데 어떻게 만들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아, 제 구독자분들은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어느 정도 기초는 다져졌다 생각이 들었고, 이제 기초를 탄탄하게 다졌으니까 우리는 조금 더 발전해야 된다. 그쵸? 제가 늘 얘기하는 거죠. <laughs> 우리는 조금씩 계속 발전해야 된다. 그러면 앞으로 뜨개 인생이 긴데 그 긴 인생에서는 똑같은 것만 뜰 수는 없으니까 새로운 거 또 한번 도전해보자. 이제 포근 꽈배기 가디건 같은 경우는 꽈배기를 뜨고 싶다는 요청이 굉장히 많았어서 제가 최대한 진짜 쉽게 만든 레시피가 포근 꽈배기 가디건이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처음 꽈배기를 뜨시는 거니까 제가 제시를 했어요. 어, 요렇게 요렇게 하세요. 꽈배기 요렇게 요렇게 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는 한번 떠봤잖아. 그러면 우리는 이제 스스로 해봐야죠.
<laughs> 그쵸? 아마 이번 프로젝트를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아란무늬 스웨터 정도는 뭐 내 스스로 도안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실 수도 있어요. 그 과정을 천천히 프로젝트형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어떤 식으로 진행될 건지 우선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의 목표는 아란 스웨터입니다. 아란 스웨터라고 하면 이렇게 앞에 꽈배기 무늬가 많이 들어간 거, 예를 들면 제가 최근에 작업했던 이런 거, 이런 게 아란 스웨터예요. 그쵸? 꽈배기 무늬가 많이 들어가고 또 무늬, 이런, 이런 무늬들이 다 꽈배기 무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냥 만드는 건 아니고 내가 직접 무늬들을 선정해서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진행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제가 다음 시간에, 어, 간단한 무늬들을 각각 가지고 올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아란 스웨터에 아주 아주 많이 사용되는 뭐 이런 멍석뜨기 또는 뭐 이런 한, 이런 꽈배기, 음, 뭐 여러 가지 것들, 이런 것들을, 어, 모아서가 아니라 각각 가지고 올 거예요. 그게 하나의 소스라고 생각합시다. 저는 그 소스를 좀 여러 개 제시를 할 거예요. 그 소스를 어떤 크기로 배치하고 또는 어떤 순서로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다른 디자인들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만약에 제가 이거 일 번, <laughs> 요 꽈배기 이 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개의 요소들을 제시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 번, 뭐 삼 번, 이 번 뭐 이런 순서가 이쁠 것 같아요. 뭐 일 번, 오 번, 이 번 뭐 이렇게 진행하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본인의 의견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 댓글들 중에서 가장 많은 또는 가장 공통적으로 제시되는 또는 어, 요거는 약간 실험적인데 뭐 요런 것들을 선정해서 한 세 개 정도의 이제 무늬 스와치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 이거는 사실 제가 만든 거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같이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무늬 스와치를 제가 또 여러 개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또 괜찮은 거를 선택해 주시는 거죠. 그 완성된 무늬를 이용해서, 어, 옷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옷을 완전히 제도하고 디자인하는 거는 제가 할 거지만 이 아란 무늬의 가장 특징인 큰 무늬를 우리가 공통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무늬 스와치 만드는 법도 제가 올려드릴 거고, 이 무늬 스와치를 이용해서 실제 옷을 만드는 것도 함께, 함께 뜨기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천천히 참여해서 나중에 멋진 아란 스웨터를 하나 같이 만들어 보는 겁니다. 프로젝트 어때요? 괜찮을까요? 근데 사실 제가 지금 클래스 백일 클래스를 준비하고 있어서 굉장히 영상을 탄탄하게 만들고 있거든요. 시간이, 어, 정말 요새 밤잠 안 자고 영상을 만드는 중이에요. <laughs> 그래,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유튜브 영상을 지금 꾸준하게 촬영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아마 한 개 한 개 영상들이 원래는 제가 일주일 텀을 가지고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마 그보다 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조금 여유롭게, 어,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음, 클래스 백일 영상 진짜 열심히 만들어서 딱 끝내놓으면 우리, 어, 행복한 겨울을 보내봅시다. 너무 행복할 것 같다. 자, 그러면 이번 프로젝트에 사용될 실을 우선은 골라볼게요. 요 실을 사용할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뜨개 실천국에서 최근에, 어, 자체 제작한 울실입니다. 어, 울 백 퍼센트 실이고요. 요게 백오십 그램이에요. 보시면 아주 빡빡하게 감겨있는 거 보이시죠? 진짜 아주 튼실하게 감아놨어요. 만졌을 때 진짜 퐁신퐁신하고요. 기분이 아주 좋아요. 어, 까끄럽다? 저는 예민한 편은 아닌데 손으로 만졌을 때 살짝 부드럽고 퐁신퐁신한데 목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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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음, 조금 까끄러워요. 정말 이 퐁신퐁신한 느낌이 너무 좋아서, 어. 그리고 실도 감겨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감겨있어요. 요거 네 가지 색깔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요 아이보리를 선택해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어, 이 실은 굵은 실은 아니에요. 그래서 한 겹으로 아란을 뜨기에는 우리 아란 처음 뜨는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한 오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의 바늘을 맞춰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겹 잡고 저는 떠보려고 합니다. 울 백 퍼센트 실이라서 아마 아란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실을 저는 요렇게 두 겹 잡고, 어, 작업을 해보려고 하고요. 어, 뭐 얼만큼 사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겠죠. 그러면 필요 소요량은 사실 소요, 어, 실 소요량은 <laughs> 발음 왜 이래? 실 소요량은 실이 <laughs> 사용되는 양은 <laughs> 실이 사용되는 양은 사실 옷마다 천차만별이에요. 그리고 실의 특성에 따라서 다 다르고요. 사실 제가 이 실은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된 실이라서 제가 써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보통 우리가, 어, 여성 오오 사이즈 아란무늬 스웨터를 뜬다 하면 기본 오백에서 육백 그램 정도를 넉넉하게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기본 메리야스 뜨기를 뜰 때 사백에서 오백 그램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무늬를 뜨게 되면 훨씬 많이 들거든요, 실이. 그래서 그냥 넉넉하게 오백에서 육백 그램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얘가 한 볼에 백오십 그램이에요. 어, 근데 가격이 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래서, 어, 네 탈, 네 벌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이 굉장히 괜찮죠. 가성비 좋은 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실로 아란 스웨터 뜰 생각하니까 기분이 좀 좋아요. 뭘 뜰까 진짜 고민했었는데 어, 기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실을 이용해서 두 겹 잡고 아란 스웨터를 한번 떠볼게요. 아, 새로운 프로젝트 하는 게 또 긴장된다, 그쵸? 이 프로젝트도 여러분들이랑 진짜 재밌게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마 이 프로젝트 끝나고 나면 어, 나 스스로도 다양하게 조합을 할 수 있겠는데? 약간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럴 때에는 이런 무늬책들을 뭐 한두 개씩 구비하세요. 그러면 이 무늬에서 내가 다양하게 그냥 조합해서 아란 스웨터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좋죠? 저작권에 대해서 얘기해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이번 프로젝트에서 사용하는 무늬들은 이 요소, 그러니까 무늬의 각각의 요소들은 정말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요소들이라서 어떤 책에 또는 어떤 작가의 특정적인 무늬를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각각의 아주 보편적인 무늬들을 어떻게 조합하고 또는 어떤 식으로 배치하고 또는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새로운 모양의 구성품이 나오게 되니까 이것은 새로운 창작물로 인정받게 될 거예요. 이 레시피의 저작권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것을 <laughs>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마 근데 저는 이 영상을 이용해서 수익이 창출되겠죠. 그런데 어, 그러면 우리 모두의 저작권인데 왜 너 혼자 수익을 창출하니? 약간 이렇게 말씀하시면 음, 제가 핏이 예쁘게 제도를 해서 어, 몇 코 몇 코 몇 코 진행할지 알려드릴 거고, 뜨는 방식도 알려드릴 거고, 영상을 열심히 제작하는 그런 노동과 모든 것들을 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유튜브 수익은 정말 정말 노력에 비해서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그럼 함께 만드는 뜨개 레시피 함만뜨래로 어, 올 겨울 아란무늬 스웨터를 한번 만들어 봐요. 기대되죠?